안녕하세요. 삼십 대 중후반 남자입니다. 제 아내가 바람을 피웠고 그 과정과 그 후의 이야기입니다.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결혼하신 분들 제발 바람 좀 피우지 마세요. 처녀 총각들도 기혼 남녀와 바람 피우지 좀 마세요. 간통죄 폐지? 성적자기 결정권 침해? 제발 그만 좀 하세요. 똑똑한 당신들 때문에 저 같은 무식한 놈은 가정이 파탄납니다. 마누라와 저는 삼십 대 중후반의 부부이고 딸 하나 초등학교에 보냈었습니다. 와이프는 제가 다니는 회사보다 더 좋은 회사의 거래처 직원이었고 저와 연애 후 결혼했습니다. 저는 전문대를 나왔고 와이프가 마음에 들어서 제가 따라다녔고 와이프는 사 년제 대학 졸업의 얼굴도 예뻤고 세련되고 섹시했습니다. 말도 사끈사끈하게 잘하고 상냥해서 구 개월간 연애 후 결혼했는데 그땐 세상이 다 제 것인 양 행복했습니다. 결혼하고 와이프는 회사 그만두고 딸 낳고 지난 십 년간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아니, 제 생각엔 잘 살았던 것 같습니다. 와이프는 예쁘고 가슴 크고 늘씬하고 이런 거 어쩌면 다 불행의 시초였습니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고 우리 아파트 옆집에 이혼남이 이사온 시기부터 뭔가 뒤엉켰습니다. 어느 날 옆집에 중년 배우 느낌나게 생긴 사십 대 초반에 잘생긴 이혼남이 이사왔습니다. 복도의 담배꽁초 때문에 몇 번 와이프가 그놈에게 주의를 준다고 하더니만 오히려 더 친해졌습니다. 맨날 와이프가 하는 말이 옆집 아저씨가, 옆집 아저씨가. 와이프가 언제부턴가 옆집 이혼남 이야기를 자기도 모르게 너무 많이 하는 겁니다. 저는 찌질하게 보일까봐 일체의 잔소리도 하지 않았죠. 그리고 와이프를 너무 사랑했고 떠받들고 살았습니다. 그때까지 와이프는 내 인생의 최고의 선택이었고 그저 기쁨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이게 퇴근하면 언제부턴가 집에서도 화장도 진하게 하고 있고 집에서 입는 반바지도 짧아지는 겁니다. 맨살을 너무 많이 드러냈다. 애 엄마가 너무 노출이 심하다고 동네 아줌마들 사이에서도 말들이 있을 정도였죠. 과거에도 가끔 그런 적이 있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여자의 한때 기분이려니 생각했습니다. 그때 바람에 징조를 포착했어야 했습니다. 한 번은 일요일에 집에서 와이프가 샤워를 하고 나오는데 전혀 못 보던 야한 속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속옷치고는 너무 야했습니다. 도저히 주부의 평상시 속옷으로 보기 힘들었지만 저는 그냥 이상하다고만 생각했습니다. 브래지어도 이상하게 일부러 작은 것을 산 건지 가슴이 꽉 차게 보였습니다. 그러다가 믿는 도끼의 발등을 제대로 찍혔습니다. 옆집 놈이 주말에 가끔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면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놈은 원래 착한 사람인데 반상회에서 마누라가 바람 펴서 저렇게 혼자 된 거라고 동정을 얻었죠. 그 집 애들은 시골에 있다고 하고 일요일마다 교회도 다녔습니다. 겉보기에는 정말로 절대 그럴 사람 같아 보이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퇴근길에 그놈이 아파트 앞에서 혼자 쓰레기를 줍는 걸 봤기 때문이죠. 친절하고 예의 바른 놈이었습니다. 마누라가 그놈한테 반찬 갖다 줄 때도 별 의심이 없었고요. 결정적인 것은 언제부터인가 마누라가 잠자리를 이 핑계 저 핑계로 피했습니다. 우리 마누라 애 낳고 관리 열심히 해서 몸매도 좋고 가슴 모양도 예뻤고 저도 한창 왕성할 때였습니다. 가슴이 처진다고 모유수유도 싫어했던 마누라였죠. 마누라는 돈 없다고 불평하면서도 에어로빅이니 뭐니 그런 거 자주 했었으니요. 저도 그리 깨끗한 놈은 아닙니다. 저도 노래방에서 놀다가 걸린 적도 있고 딱히 잘난 건 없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관계는 안 했습니다. 물론 살다 보면 마누라도 한눈 팔 수도 있고 봄바람에 그러려니 하고 빨리 제자리로 돌아오길 바랬습니다. 그런데 마누라는 점점 더 이상해져 갔습니다. 제가 계속 고민하자 제 친구가 방법 하나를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집에 작은 소형 카메라를 몰래 설치하고 저는 저보다 덩치 좋은 옆집 놈을 두들겨 패려고 박달나무 몽둥이를 준비했습니다. 집사람과의 불륜이 확인되면 쥐어 패버리고 그냥 감옥 갈 각오도 했지요. 그리고 떨리는 마음으로 며칠 동안 매일 비디오를 확인했습니다. 진짜 지옥이 따로 없었습니다. 어느 날 제가 출근하고 나니 어떤 허우대 멀쩡한 놈 하나가 우리 집에 슬쩍 들어왔습니다. 딸내미는 어느 집에 놀라고 보내놨는지 보이지도 않고 집사람이랑 소파에 나란히 앉아서 티비 보고 아주 둘이서 웃고 떠들고 난리도 아니었죠. 그놈이 마누라가 입은 반바지 밑 허벅지에 손을 올리고 떠나가지를 않았습니다. 아주 쉴 새 없이 주물렀습니다. 제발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제가 얼마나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역시 아니었습니다. 점점 더 하더니 대놓고 주물렀습니다. 마누라는 오히려 더 좋아하고 있더군요. 제발 마누라가 저놈을 밀어냈으면 내가 평소에 좀 만지려고 하면 귀찮아하던 마누라가 참네. 와이프가 왜 속옷을 야시시한 걸로 사입었는지 이유를 알았습니다. 그때 그놈의 얼굴이 보였는데 옆집 놈이 아니라 아랫집 사는 우리 딸내미 친구 아빠였습니다. 딸내미 친구라서 부모들끼리도 잘 아는 사이였고요. 땡땡이 아빠가 나이도 많고 점잖아서 상상도 못했습니다. 미친 마누라가 속옷 차림으로 딸랑구 친구 아빠 앞에서 몸매 자랑하다가 하나씩 벗는데 내가 거기서 차마 못 보겠어서 울면서 비디오를 껐습니다. 그놈은 학력도 좋고 다니는 회사도 재벌기업이었습니다. 언젠가 그 집 부부랑 같이 식사 후 자기가 엘리트 땡땡이네 아빠랑 코드가 맞는다고 와이프가 주절거렸을 때 낌새를 눈치챘어야 하는 건데 제가 동영상 인터넷에 올려서 인연놈들 매장시키려고 했는데 차마 딸내미 때문에 못했습니다. 저녁에 우리 누님한테 딸 좀 맡아달라고 하고 장인, 장모 모셔왔습니다. 긴히 드릴 말씀이 있다 하고 아무 말 없이 동영상 틀어드렸습니다. 그 잘난 대졸딸 좋은 회사 사무직 출신이라면서 자기 사위 은근히 무시하던 장인, 장모 표정이 가관이었습니다. 장모님은 울고 장인은 줄담배만 피워댔습니다. 자식 잘못 키운 죄라고 장모님이 우시더라고요. 그렇게 장인, 장모는 떠나고 미친 와이프는 와서 그거 보더니 차라리 그냥 이혼하자고 방귀 낀 놈이 성을 내더라고요. 저한테 거짓으로라도 울면서 빌었어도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만 했어도 저는 용서했을지 모릅니다. 저한테 과분하던 와이프를 저는 진짜 사랑했기 때문이죠. 그렇게 와이프랑 이혼하고 딸은 제가 키우기로 했습니다. 그렇다고 와이프가 그놈이랑 합친 것도 아닙니다. 아마 잘난 척하는 걸레는 걸레의 삶을 살지 않을까요? 그래 너 잘 살아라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독신이던 누나를 우리 집으로 모셔서 우리 누나가 딸을 잘 키워줬습니다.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제겐 어머니 같은 누님입니다. 저는 평생 잊지 않고 누나에게 은혜 갚을 것이며 누나 노후도 제가 꼭 책임진다고 했습니다. 저는 우리 딸 하나만 믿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반노동자직이고 수입도 변변치 않지만 저는 추가 근무에 자원하며 일 없는 날이면 대리도 뛰었습니다. 내가 부족해서 엄마 없이 키운 죄를 물질적으로라도 딸내미한테 보상해주고 싶었죠. 우리 딸 시집 갈 때는 진짜 잘해주리라 마음을 먹고 열심히 일했습니다. 술도 안 마시고 담배도 끊으며 살았더니 친구들도 하나씩 떨어져 나갔습니다. 하루에 열다섯 시간씩 일하고 와도 잠들어 있는 공주 같은 우리 딸을 보면 신기하게도 피곤함이 싹 사라졌죠. 쌓이는 통장 잔고 보면서 온몸의 고통이 싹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우리 딸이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를 들어갈 때쯤 중매가 들어왔습니다. 색시가 얼굴도 참하고 다 좋은데 다리를 절었습니다. 공부도 많이 못했고 모아둔 돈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허우대 멀쩡해서 이쁜 몸 자랑하느라 이 남자 저 남자한테 눈웃음 치면서 후리고 다니느니 다리를 절더라도 제대로 정신 박힌 여자라 더 좋았습니다. 우리는 혼인신고만 하고 살림 합치고 다음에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았습니다. 색시는 아팠던 제 과거를 보상할 복덩어리였죠. 색시는 저한테 빈손으로 와서 미안한 건지 없는 살림 보태야 한다고 동네 마트에서 다리를 절며 알바를 했습니다. 색시는 저 만나서 행복하다고 했습니다.
여자를 만날 때의 외모, 몸매 너무 따질 필요 없습니다. 몸매는 잠시뿐이고 지금 몸매 보고 침 흘리면 결혼해서 다른 남자들도 우리 마누라 보고 침 흘립니다. 바람은 그렇게 시작되었으니까요. 그렇게 우리 딸 사춘기 잘 극복하고 공부도 잘해서 올해 서울에서 상위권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머리는 그래도 지 엄마 닮은 건지 공부를 잘하더라고요. 제 사무실 책상과 제 핸드폰에 우리 딸 졸업사진으로 도배를 했습니다. 우리 딸 대학 입학하는 날 제가 동네 사람들에게 술도 사고 실컷 자랑하고 집에 들어와서 밤에 자다가 얼마나 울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과거 마누라가 문자 온 적이 있습니다. 차마 재결합하자는 말은 지은 죄가 있어서 못하겠고 딸을 보고 싶다고 했지만 저는 싫다고 했습니다. 우리 딸이 커가면서 몰래 지 엄마를 만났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것까지 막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저에겐 바람난 마누라이지만 딸에게는 엄마인데 천륜의 정을 제가 어찌 끊겠습니까? 예전에 처남이 찾아와 소주 한잔 한 적이 있는데 저에 대해 이것저것 묻더니 그럼 됐다고 했습니다. 자기 누나는 지방에서 연하남과 살림 차렸다고 했는데 도통 연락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헤어진 것 같다고도 했습니다. 저는 이제 저와 상관없는 일이니 처남과 서로 안부만 적당히 묻고 처남도 아무 말 없이 갔습니다. 우리 딸 귀여워하던 착한 처남이었습니다. 냉랭한 제 모습에 뒤돌아서는 처남도 안 됐지만 저도 아팠습니다. 우리 딸내미 며칠 전에 불러놓고 아빠가 이러이러해서 이혼했다. 아빠가 너한테 미안했다. 그치만 너도 이해해 주기 바란다고 했을 때 우리 딸이 아무 말 없이 안아주었습니다. 그거 하나로 제 지난 고통 다 잊어버렸습니다. 그 순간 바람난 마누라도 용서했습니다. 더 좋은 날들은 언제나 앞날 속에 남겨져 있습니다. 나중에 우리 딸 이야기 듣고 누님도 많이 우셨습니다. 제발 바람은 피우지 말아요. 남의 영혼에 상처 주지 말고 피눈물 나게 하면 안 됩니다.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